대각선의 총 개수가 백삼십오 개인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모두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. 그 삼각형을 n각형이라 놓을 때 대각선의 개수 n각형이라 할 때 대각선의 개수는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.
이 다각형을 n각형이라 할 때. 음. 그렇지. 는
백삼십오 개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은 이백칠십.
음.
n 어,
그러면 n을 찾으려면 이백칠십을 어떻게 해봐야 돼?
n을 찾으려면 이백칠십을 소인수분해해서
음. 음. 삼이, 삼 차이가 나는 수가 될 때까지 나눠주는 거지.
소인수분해
삼으로 나누면
삼으로 나누면 이십, 이, 이십팔 아닌 거예요?
아닌 것 같은데. 어. <laughs> 삼으로 나누면 이십 아니지?
<laughs>
잠깐, 십팔이 되고, 그럼 몇 곱하기 몇?
십팔. 그러면 십오 곱하기 십팔이라서 삼 차이가 나니까 n은 십팔이고
음. 그렇지, 찾았다. n은 몇 각형?
십, 정,
정다각형이라고 한 적은 없는데.
그러면 십팔각형.
그렇지. 자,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뭘 구하래?
대각선의 개수는
어?
한 꼭지점에서 저 대각선을 모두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는
음. 음. 그치. 삼각형의 개수이니까.
엔 마이너스 이, 십팔 마이너스 이는 십육,
그렇지. 정답은 몇 개다?
열여섯 개.
그렇지. 잘했어.